지금 이 순간에도 평범한 하루 속에서 누군가는 갑작스럽게 쓰러지고 있습니다. 경고 없이 찾아오는 죽음, 심근경색입니다. 이 질환은 골든타임 구십 분 안에 대응하지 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가장 무서운 심장 질환 중 하나입니다. 심근경색이란? 심근경색은 심장으로 피를 보내는 혈관이 갑자기 막혀 심장 근육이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막히는 이유, 바로 혈관 속에 쌓인 노폐물 플라크가 터지고 순식간에 피떡이 만들어지면서 혈관을 통째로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심장 근육 산소 부족, 세포 괴사, 심장 기능 상실. 심근경색이 위험한 이유. 문제는 속도입니다. 혈관이 막힌 지 일 분 심장 세포 손상 시작, 십 분 심장 리듬 불안정, 삼십 분 심장 기능 급격히 저하, 구십 분 뇌심장 회복 가능성 급락. 그래서 심근경색은 조기 발견이 아니라 즉시 대응이 생명을 살립니다. 심근경색의 주요 증상. 가슴 통증. 뚜렷하게 아프다기보다는 가슴을 압박하고 조이는 코끼리가 올라탄 느낌이라고 표현합니다. 연관통. 왼쪽 어깨, 팔, 턱목, 등까지 퍼지는 통증. 기타 증상. 식은땀, 메스꺼움, 구토, 호흡곤란, 손발저림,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극심한 공포감. 오 분 이상 지속되면 즉시 일일구. 응급시 행동 요령. 가장 중요한 행위는 집에서 버티지 않는 것입니다. 올바른 행동. 즉시 일일구 신고. 가슴 압박 어려우면 에이이디 자동제세동기 요청. 환자는 최대한 움직임 최소화. 도움 올 때까지 옆에 두고 의식 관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스스로 운전해 병원 가기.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버티기. 진통제 먹고 견디기. 심근경색은 분초의 지연이 예후를 바꿉니다. 위험군 예방법. 위험군. 고혈압, 당뇨병, 흡연, 비만, 고지혈증, 가족력, 스트레스 많은 생활. 예방 핵심 세 가지. 금연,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 삼십 분 빠르게 걷기 주 오 회. 심장은 변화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꾸준함이 생명을 지킵니다. 심근경색은 아무렇지 않은 일상 속에서 찾아옵니다. 당신의 심장은 오늘도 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그 심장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기억하세요. 가슴 통증 오 분 지속 일일구. 당신의 생명이 달린 문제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